초음파 대기실 비하인드 です. 안녕하세요. 지금 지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학교 다녔을 때 생각도 나고 재밌어요.
안녕하세요.
아까 뛰고 왔죠?
네.
뭐예요?
바로 이거
치킨?
닭강정.
닭강정? 맛있겠다. 맛있어요.
야바이 시원해.
여기 복도가 이렇게 있고요. 십 분에 한 번 정도는 울리는 소리. <laughs> 무슨 소리지? 딴따란딴땅. 아까부터 계속.
종.
음. 그리고 뒤에가 국제회의실. 예, 국제회의실이 있어요. 고등학교에. 국제회의실이 고등학교에 있어? 이렇게 복도가 쭉 이렇게 와, 지평선처럼. 위로와 휴식이 있는 힐링 피아노. 좋은 연주였습니다. 일단 저는 좀 쉬겠습니다. 덩크슛 활동 일 일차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농구 컨셉 어땠어요? 농구 컨셉 너무 멋있었, 멋있었죠? 내일은 덩크슛 이 일차, 그 다음에는 삼 일차. 그래서 삼 일 열심히 파이팅!
待機リハーサルを待ってるんですけど、さっきあのここの放送局の関係者の人がおごってくれましたね。マンゴー、アイス、ソルビンとジュースをおごってくれました。もうすぐで呼ばれるかなって感じですね。で、呼ばれたらリハーサルしに行くっていう。まあ頑張るので、はい、見てください。見てくれたら嬉しいですね。안녕하세요. 어, 지금 동크슈 촬영 중인데요. 어, 엄청 더워요. 엄청 더워요, 진짜. 날씨 너무 좋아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여기 밥자에 그 아이스티가 있거든요. 아이스티 진짜 맛있어요. 네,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 아이스티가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 촬영을 위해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여기서 한 세 시간 동안 자고 싶다. 근데 지금 살짝 설레는 게 있어요. 지금 배고프거든요, 엄청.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시켰잖아요. 설레요. <laughs> 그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목포에 콩국수 맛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콩국수 자주 먹었었는데 콩국수도 시켰어요, 하나. 아, 저 콩국수 있잖아요. 목포는 수, 설탕 넣어서 먹거든요. 근데 서울은 소금 넣는다는데 소금 넣어서 먹어요? 아니, 콩국수는 달게 먹어야지. 아, 콩국수는 달게 먹어야지. 아, 설마 오늘 시킨 콩국수 짜게 오는 거야? 저 콩국수 짠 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그래요? 콩국수 여러분 짜게 먹는 파예요? 설탕으로 먹는 파예요? 우리 맨날 둘이 산책했었는데, 음, 이게 약간 영상으로 나가는 게 조금 신기하다.
응. 그러니까 서울 속에서 맞지? <laughs> 아, 그러네. 그때는 그냥 이런 거 없이 했으니까.
음, <clears throat> 신기해.
그러니까 신기하네. 이제 영상으로. 음.
와, 근데 진짜, 진짜 좋은데? <laughs> 진짜 할 말이 진짜 좋은 데밖에 없어, 진짜. 왜 이렇게 좋냐.
너무 좋아.
그니까, 와. 와.
응, 응, 응.
최근에 성인이 됐잖아. 어때? 딱히 달라지는 거 없지?
달라지는 거 없죠?
그치?
약간 자신감? <laughs> 살짝의 자신감?
<laughs> 아, 자신감? 아, 진짜?
응. 이제 스무 살 됐다, 약간. 어른 됐다, 약간 이런 느낌.
아, 이제 스무 살, 이제 일본에서도 스무 살 됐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응. 네, 뭐 달라진 거 없죠.
그지? 형도 딱 스무 살 됐을 때, 한국 나이로 성인 됐을 때, 그냥 아무 생각도 없었어.
응.
아, 그래, 너무 멀리 가면, <laughs> 너무 멀리 가면 힘드니까.
<laughs> 우리, 이, 우리 이대로 그냥 <laughs> 쭉 갈 뻔했어.
<laughs> 이대로 쭉 갈 뻔했어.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저번에, 우리 예전에 갔을 때 진짜 저기 끝까지 갔었잖아.
응, 맞아, 맞아.
애들이랑 다 같이.
저기 다리까지 갔어.
그지?
응.
저기 다리에 막 카페 같은 거 있는 줄 알고 갔는데, 어, 아무것도 없어.
어, 맞아. 맞아.
고마워.
좋다.
진짜 좋다.
좋다.
와, 좋다. 애들 라면 잘 끓여오겠지?
응.
제이가 있으니까 라면 하나 끓이는 건데 잘 끓여오겠지.
아, 손보드로 돌아온 유시와 빵. 사쿠야 내장에 빵이 생겼대요. 빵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内臓にパンができちゃったみたいです。
まだまだ まだ。아니지. 아직
手術しなきゃいけないみたいです。サク死ぬ前に何食べたい？
え薬。
薬？ちょ、死ぬ何食べたいだよ。ご飯とか食べ物。
いやー、ご飯ね。
薬？
できるだけ長生きするために。
何？
できるだけ長生きするために。
どういうこと？あ、違う違う違う違う違う。そういうの違う。もう、もう死ぬ前に、もう確定。
確定確定なの？
うん。死ぬ前ごびょうまえ。
ごびょうまえ。飲み込めないじゃん。
で、何、何食べたい？いっぷんまえ。
いっぷんまえか。
何の味を味わって死にたいか。
塩バニラ。
アイスクリーム？
いや、ブリュレ。塩バニラブリュレ。
辛いラーメン、辛いラーメン食べて死にます。
辛い二郎ラーメン。
もうめっちゃ辛いやつ出る。辛さで死ぬ。
辛さで死ぬ。
辛さで死んだ方がマシ。
辛さで死ぬってこと。
빛이 나네요. 얼굴에서 빛이 나요. 리쿠상 엉덩이. 시원하게 부서지는 바다에서 모래사장 바다가 좋아. 떠나자.